부회장님, 그 통역이 틀렸습니다. 청소복을 입은 65살 여자가 물걸레를 쥔 채 회의실 문 앞에서 입을 열었습니다. 5조 원 규모의 중동 계약이 무산되는 순간이었어요. 강태준 부회장의 얼굴이 창백하게 굳어졌습니다. 모두가 돌아봤어요. 청소부가 감히? 태준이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입에서 유창한 아랍어가 흘러나오는 순간 중동 회장의 눈빛이 변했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놀라운 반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무시당하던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새벽 5시 서울 강남 한복판 TK그룹 본사 30층 건물에 첫 불이 켜졌습니다. 지하 주차장 화물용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어요. 청소 카트를 끄는 여자가 천천히 나왔습니다. 이순덕, 65살. 파란색 청소복을 입고 낡은 운동화를 신은 그녀는 허리를 약간 구부린 채 걸었어요. 얼굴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습니다. 손은 거칠고 마디마다 굳은 살이 박혀 있었어요. 3층 화장실부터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변기를 닦고 거울을 닦고 바닥을 문질렀어요. 고무장갑을 낀 손이 쉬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7시가 되자 건물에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정장을 입은 직원들이 커피를 들고 로비를 지나갔습니다. 아무도 순덕을 쳐다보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저 배경처럼 거기 있을 뿐이었습니다. 8층 복도를 걸레질하고 있을 때였어요. 뒤에서 구두 소리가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비켜요. 낮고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순덕이 황급히 몸을 벽 쪽으로 붙였습니다. 강태준 부회장이 지나갔어요. 42살 명품 정장에 반짝이는 구두를 신은 그는 순덕을 힐끗 보더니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눈에 거슬리게 왜 여기 서 있어? 그가 지나가며 순덕의 어깨를 툭 밀쳤어요. 예상치 못한 힘에 순덕의 몸이 비틀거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청소도구가 바닥에 와르르 쏟아졌어요. 태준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걸어갔습니다. 순덕은 천천히 무릎을 굽혀 도구들을 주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표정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저 익숙한 듯 물건들을 다시 카트에 담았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점심시간 지하 1층 구내식당 한쪽 구석에 순덕이 혼자 앉았습니다. 집에서 싸온 김밥 두 줄이 낡은 플라스틱 통에 담겨 있었어요. 김밥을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식은 밥이 입안에서 퍽퍽했어요. 그때 옆 테이블에서 젊은 남자 직원이 국 그릇을 들고 지나가다 발을 헛디뎠습니다. 국물이 튀어 순덕의 청소복 소매에 떨어졌어요. 뜨거운 국물이 팔에 닿았습니다. 순덕이 작게 움찔했어요. 아, 죄송해요. 남자가 말했지만 목소리에 미안함은 없었습니다. 어차피 청소하시는 분이잖아요. 빨면 되죠, 뭐. 그는 휴지 한 장 건네지 않고 그냥 가버렸어요. 옆 테이블에서 여자 직원 둘이 킥킥거리며 웃었습니다. 저 아줌마 맨날 혼자 먹더라. 친구도 없나 봐. 작은 목소리였지만 순덕의 귀에 또렷이 들렸어요. 순덕은 냅킨으로 젖은 소매를 닦았습니다. 김밥 통 뚜껑을 덮었어요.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식당을 나왔어요. 아무도 그녀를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밤 9시 순덕은 건물을 나섰어요. 차가운 밤 공기가 얼굴에 닿았습니다. 버스에 올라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창 밖으로 화려한 강남 거리가 지나갔습니다. 순덕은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어요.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습니다. 눈을 감았어요. 집에 가면 딸 수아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수술 날짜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돈을 더 모아야 했어요. 다음 날 아침 회사 분위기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로비 대형 전광판에 공지가 떴어요. 중동 알파엘 그룹과 5조 원 규모 에너지 파트너십 계약 추진. 파란 글씨가 반짝였습니다. 출근하는 직원들이 전광판 앞에서 수군거렸어요. 이번 계약 성사되면 회사 대박이래. 근데 실패하면 구조조정 들어간다던데. 불안한 목소리들이 오갔습니다. 순덕은 로비 한쪽에서 유리창을 닦고 있었어요. 그 대화들이 귀에 들렸지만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걸레를 움직였어요. 20층 임원 회의실에서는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강태준 부회장이 상석에 앉아 있었어요. 양옆으로 임원 대여섯 명이 긴장한 얼굴로 자리했습니다. 태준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낮게 깔렸어요. 이번 계약은 내 회장 승계가 걸린 건입니다. 절대 실패는 없어요. 알겠습니까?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어요. 김민석, 35살.
회사 전속 아랍어 통역사였습니다. 명품 백팩을 메고 깔끔한 셔츠 차림이었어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걸어왔습니다. 민석이 서류 뭉치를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부회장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완벽하게 통역하겠습니다. 명문대 아랍어과 수석 출신입니다. 태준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믿겠네. 이번 주 금요일이 첫 화상회의고 다음 주 월요일이 본 계약이야. 준비 철저히 해. 민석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그는 휴대전화를 꺼내 회의실 풍경을 찍었어요. 나중에 SNS에 올릴 생각이었습니다. 회의실 밖 복도에서 순덕이 쓰레기통을 비우고 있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회의 모습이 보였어요. 민석이 자신있게 웃는 모습, 태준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 순덕은 잠깐 그쪽을 바라보다가 시선을 거뒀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묶었어요. 중동 계약이든 뭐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러나 가슴 한쪽이 묘하게 무거웠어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오후 2시 순덕은 23층 사무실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 쓰레기통을 비우려다 손이 멈췄어요. 통 안에 구겨진 서류가 보였습니다. 펼쳐보니 아랍어로 인쇄된 계약서 초안이었어요. 곳곳에 빨간 펜으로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한글로 단어 뜻 찾아보기, 이 부분 확인 필요. 순덕의 눈이 서류를 훑었어요. 순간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아랍어 문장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고개를 좌우로 저었습니다. 아니야, 관심 가지지 마. 서류를 다시 구겨 쓰레기 봉투에 넣었어요. 그런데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봉투를 꽉 쥐었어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나는 청소부야. 그것만 생각하자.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카트를 밀고 다음 사무실로 향했어요. 그러나 발걸음이 평소보다 무거웠습니다. 저녁 6시 대부분의 직원이 퇴근했습니다. 순덕은 20층 복도 끝 작은 휴게실에서 잠깐 쉬고 있었어요. 낡은 의자에 앉아 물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김민석과 젊은 여직원이었습니다. 민석 씨, 이번 중동 계약 통역 맡으셨다며요? 대단하세요. 여직원이 부러운 투로 말했어요. 민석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뭐 할만해요. 아랍어 정도는 껌이죠.
두 사람이 휴게실 앞을 지나갔습니다. 민석이 안을 힐끗 보더니 순덕을 발견했어요. 인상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여직원에게 말했어요. 근데 청소 아줌마들은 왜 맨날 여기 앉아 있는 거야? 일이나 제대로 하면 좋겠네. 여직원이 낄낄 웃었습니다. 청소나 잘하면 되죠, 뭐. 두 사람이 웃으며 지나갔어요. 순덕은 물컵을 든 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물컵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했어요. 밤 9시 순덕은 마지막 청소를 마치고 건물을 나섰습니다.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는 길 휴대전화가 울렸어요. 딸 수아였습니다. 엄마, 병원에서 연락 왔어요. 수술 날짜 다음 달 15일로 확정됐대요. 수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순덕이 멈춰섰어요. 그래, 알았어. 엄마가 준비할게. 걱정하지 마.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서 있었어요. 차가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수술비가 아직 부족했어요. 더 일해야 했습니다. 더 참아야 했어요. 순덕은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지하철역 계단을 천천히 내려갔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 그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금요일 아침 회사 전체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이 중동 알파엘 그룹과의 첫 화상 회의 날이었어요. 로비에는 평소보다 일찍 출근한 직원들이 보였습니다. 모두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순덕은 새벽 5시부터 회의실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65살의 몸은 평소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어요. 허리를 굽혀 바닥을 닦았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렸어요. 그러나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걸레가 바닥을 천천히 닦아냈어요. 아침 8시 20층 대회의실 앞이 분주해졌습니다. 기술팀이 화상 장비를 점검하고 있었어요. 카메라 각도를 조정하고 마이크를 테스트했습니다. 강태준이 일찍 도착해 회의실을 들여다보았어요. 표정이 평소보다 딱딱했습니다. 옆에 서 있던 비서에게 말했어요. 오늘 실수는 용납 안 돼. 알겠지? 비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덕은 회의실 밖 복도에서 유리창을 닦고 있었어요. 안쪽 사람들의 긴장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9시 정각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화면이 켜졌어요. 중동의 한 사무실이 나타났습니다. 압둘라 알사우디가 화면에 등장했어요. 55살 정도로 보이는 그는 전통 흰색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품위가 묻어났어요. 천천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랍어로 길게 인사말을 건넸어요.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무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신뢰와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파트너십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긴 여정입니다. 함께 걷고 싶습니다. 김민석이 통역을 시작했습니다. 알파엘 그룹은 이번 계약 조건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며 구체적인 비즈니스 조건부터 논의하기를 원합니다. 순덕은 복도에서 걸레를 든 채 멈춰 섰어요. 귀가 저절로 그쪽을 향했습니다. 방금 들은 통역이 귀에 걸렸어요. 걸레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압둘라가 한 말과 민석의 통역이 달랐어요. 압둘라는 신뢰와 관계를 먼저 말했습니다. 그런데 민석은 비즈니스 조건이라고 번역했어요. 강태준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회사의 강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화면에 그래프와 숫자들이 떴습니다. 우리는 아시아 최대 에너지 유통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익률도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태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어요. 압둘라가 화면을 바라보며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변했어요. 처음의 부드러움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30분쯤 진행되었을 때였습니다. 압둘라가 아랍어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리 문화에서는 파트너십을 맺을 때 상호 존중이 기본입니다. 숫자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먼저입니다. 김민석이 통역했습니다. 계약 조건에 대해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특히 수익 배분 부분을 다시 논의하고 싶다고 합니다. 순덕의 눈이 커졌어요. 완전히 다른 말이었습니다. 압둘라는 존중과 마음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민석은 수익 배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압둘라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눈썹이 미세하게 내려갔어요. 입술이 가늘게 다물어졌습니다. 옆에 앉은 수행원이 그를 힐끗 보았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러나 회의실 안 한국 측 사람들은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어요. 태준은 여전히 자신 있는 표정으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수익 배분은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제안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합리적입니다.
복도에 서 있던 순덕의 손이 떨렸습니다. 걸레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바닥에 물방울이 생겼습니다. 순덕은 입술을 꽉 깨물었어요. 안 돼, 이러면 안 돼. 속으로 외쳤습니다. 회의 분위기가 점점 어긋나고 있었어요. 압둘라가 말할 때마다 민석의 통역은 조금씩 빗나갔습니다. 문화적 예의를 비즈니스 조건으로, 장기적 관계를 단기 수익으로, 뉘앙스가 계속 바뀌었어요. 1시간 후 회의가 끝났습니다. 화면이 꺼졌어요. 강태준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괜찮았어. 다음 주 본 계약 때도 이대로 가자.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민석도 환하게 웃었습니다. 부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회의실을 나갔어요. 아무도 문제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순덕만 복도에 남았습니다. 걸레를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벽에 손을 짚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65살의 몸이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숨이 가빠졌습니다. 18년 전 기억이 스쳐 지나갔어요. 서울의 한 회의실, 비슷한 상황, 그리고 무너져 내리던 모든 것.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때 일은 잊자. 나는 이제 청소부일 뿐이야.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그러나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습니다. 걸레를 집어들었어요. 바닥에 떨어진 물방울을 닦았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무언가를 지우려는 듯이. 회의 후 강태준이 김민석을 칭찬했습니다. 잘했어. 아랍인들 기 꺾었잖아. 민석이 자신만만하게 웃었어요. 그러나 중동 사무실에서는 달랐습니다. 압둘라가 수행원에게 말했어요. 이 회사 신뢰가 느껴지지 않는다. 다음 주 직접 가서 보겠다. 같은 시각 순덕은 사무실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쓰레기통에서 아랍어 계약서를 발견했어요. 펼쳐보니 오역이 가득했습니다. 법적 책임이 단순 약속으로, 품질 보증이 품질 관리로. 손이 떨렸어요. 이건 큰 문제야. 서류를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점심시간 구석에서 김밥을 먹는데 누군가 가방을 발로 찼어요. 형식적 사과뿐이었습니다. 저녁 회의실을 청소하며 순덕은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주머니 속 서류가 신경 쓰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18년 전에도 이랬지. 알면서도 말하지 못했어. 고개를 저었어요. 이번엔 나설 수 없어. 나는 이제 청소부일 뿐이야. 주머니 속 서류가 바스락거렸습니다. 월요일 아침 압둘라 알사우디 일행이 도착했습니다. 최상층 회의실에서 본 계약이 시작되었어요. 강태준이 조항을 설명했습니다. 김민석이 통역했어요. 그러나 또다시 오역이 이어졌습니다. 압둘라가 신뢰와 파트너십을 말할 때마다 민석은 가격과 조건으로 바꿨어요. 압둘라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마침내 손을 들어 회의를 멈췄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인내했습니다. 그러나 신뢰의 기반이 없습니다. 아랍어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일어서서 계약서를 집어들었어요. 천천히 찢기 시작했습니다. 찢어지는 소리가 회의실에 울렸어요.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압둘라가 문을 향해 걸었어요. 복도에 순덕이 서 있었습니다. 물걸레를 든 채 압둘라가 지나가려 할 때 순덕이 입을 열었어요. 잠깐만요. 18년 동안 참아왔던 침묵을 깼습니다. 부회장님, 그 통역이 틀렸습니다. 모든 시선이 순덕에게 쏠렸습니다. 강태준이 황당해했어요. 청소부가 뭐라고? 김민석이 비웃었습니다. 청소 아줌마가 통역을 안다고요? 순덕은 물걸레를 내려놓았어요. 죄송하지만 통역이 잘못되었습니다. 그리고 압둘라를 바라보며 아랍어로 말했습니다. 회장님, 큰 오해가 있었습니다. 회장님 말씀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어요. 복도가 얼어붙었습니다. 압둘라의 눈이 커졌어요. 유창한 아랍어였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순덕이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순덕입니다. 65살입니다. 주머니에서 계약서 초안을 꺼냈어요. 여러 오역을 짚어주었습니다. 압둘라가 서류를 확인했어요. 그럼 당신이 통역하시오. 순덕이 회의실로 들어갔습니다. 18년 만에 다시 선 자리였어요. 회의가 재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완벽했어요. 오해가 풀렸습니다. 무너진 다리가 다시 세워졌습니다. 새 계약서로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순덕의 통역은 완벽했어요. 압둘라가 물었습니다. 당신 실력이 보통이 아니오. 어디서 배웠소? 순덕이 망설였어요. 압둘라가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18년 전 서울 통상회의. 놀라운 통역사가 있었지. 이름이 강미자. 순덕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 본명은 강미자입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어요. 압둘라가 일어섰습니다. 당신이 그 전설에? 순덕이 고백했어요. 통역 실수로 모든 걸 잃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이었어요. 압둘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건 우리도 알고 있소. 당신 잘못이 아니었지. 당신은 영웅이요. 박수가 터졌습니다. 회의가 순조롭게 끝났어요. 강태준이 찾아와 깊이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순덕은 작게 웃었어요. 18년 만에 되찾은 이름 강미자. 그 이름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서명식이 열렸습니다. 계약이 체결되었어요. 강태준이 순덕을 무대로 불렀습니다. 압둘라가 제안했어요. 우리 회사 수석 고문으로 오시오. 강태준도 말했습니다. 부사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순덕이 고개를 저었어요. 감사하지만 청소일이 좋습니다. 강당이 술렁거렸어요. 압둘라가 말했습니다. 그럼 따님 수술비만이라도. 강태준도 우리가 부담하겠습니다. 순덕이 눈물을 흘렸어요. 감사합니다. 기립박수가 터졌습니다. 일주일 후 순덕은 다시 청소복을 입었어요. 직원들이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강태준도 허리 숙여 인사했어요. 저녁에 딸 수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손잡고 걸었어요. 엄마 자랑스러워요. 순덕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야. 어떤 일을 하든 존중받아야 해. 버스에 함께 올랐어요. 65해를 살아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지 않을 겁니다. 당당하게.